명아주 풀이 있걸래 다 뽑아다가 지팡이를 만들어 보려고 모아서 어, 틀을 잡아서 물에다 적셔서 흙을 빼려고 했습니다. 잔뿌리에 있는 흙을. 그랬더니 말려보았더니 잔뿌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칼로, 낫이나 칼로 뿌리를 제거하려고 생각을 했더니 어려웠습니다. 상당히 어려워서 이 풀을, 어, 불을 이용해서 이렇게 태웠더니 잔뿌리가 말라서 잘 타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손쉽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에, 구석구석 칼로 드러내고 어, 사포로 이렇게 문질러서 어, 할 예정입니다. 작년에 명아주대를 벼서 뿌리를 물에 담궈서 쭉 흙물을 빼고 겨울 내내 보관하고 있다가 바쁘지 않습니까, 겨울에. 그래서 어, 이제나마 따뜻한 날씨 가운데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칼로 이렇게 다듬다 보니까 어, 잔털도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잔털 같은 거는 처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불 있지 않습니까? 불수다 불로 하면은 잔털이 잘 탑니다, 나무가. 그래서 여기 보면은 네, 검, 검은스럽게 검은 자국 난 것은 어, 무늬도 되고 불로 태워서 이렇게 자국이 난 겁니다. 어, 여기는 이렇게 어, 껍질을 벗긴 상태이고, 어, 여기는 껍질을 안 벗긴 거고, 껍질을 벗길 때는 칼로 하나씩 다 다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그라인더 어, 좀 고운 거하고 곱지 않은 걸 이용을 해서 어, 두 가지로 해서 그라인더질을 쭉 해놨습니다. 아, 여기는 어, 손잡이가 없습니다. 손잡이가 없는 이유는 아시죠? 뿌리, 뿌리를 이렇게 구부러진 것은 뿌리를 살려둔 겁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좋지 않습니까? 손잡이가. 예, 모양도 예쁘게 나오고 그냥 자연스럽게 위에다가 덧칠을, 니스칠이라든가 덧칠을 안 하고 이용하는 것도 아주 어, 흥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작은 것을 가느다란 것도 이렇게 해봤는데 가느다란 것도 꽤 힘이 가더라고요. 예, 부러질 염려가 없고, 그래서 한 개도 버리지 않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보람이 있습니다. 주변에 노인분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나눠주려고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날씨가 삼월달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어, 매화나무 꽃도 피고, 작년에 이어서 일 차 올렸었는데 어, 제가 들고 있는 그 풀을 가지고 어, 겨울내, 겨울 내내 지팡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 이름은 어, 풀 이름은 명아주입니다. 명아주. 일 년생인데 어, 그 해에 풀이 나서 죽는 겁니다. 그래서 명, 청려장이라고, 명아주를 가지고 지팡이를 만든 것 이름을 일명 청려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드는 과정을 보니까 상당히 이게 난 단조롭게 생각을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클 때, 어, 애초부터 키우려면 풀이 조그맣거든요. 조그맣을 때 키우는데 그것을 잘 키우려면은, 어, 비료를 주고 퇴비도 주고 해서 한쪽에다 이렇게 관리를 하세요. 그러는 게 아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좀 굵게 잘 큽니다. 예, 저는 중간에 주변에 그 밭인데 아무것도 안 심어서 풀이 무성해 놨습니다. 풀이 많이 나서 제가 여름이 지나고 가을쯤에 보니까 예전 어른들 말씀이 생각나갖고 지팡이를 만들어 보자. 명아주 풀 가지고 지팡이가 최고로, 최고로 좋은 지팡이라고 해서 지팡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만들 때는 이 풀이 났을 때, 제가 시월 달쯤에는 이게 많이 컸거든요. 그럴 때 자리를 잡은 거 보여줬죠. 고추 지집대 같은 걸 갖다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주면 끈으로 중간중간에 세 군데 정도 묶어주면은 얘가 휘어지지 않게 반듯하게 큽니다. 그래서, 어, 서리가 내리면, 된서리가 내리면은 밑에를 뿌리 돌리기를 해줘요. 뿌리 돌리. 삽으로 두세 군데씩 딱딱 찍어주면은 뿌리가 잘리거든요. 그러면은, 어, 된서리가 맞은 다음에 뽑아서, 어, 어느 분들은 제가 이걸 만드는 과정을 본 사람이, 어, 대단하다고 하는데, 어, 제가 좀, 어, 생각을 못한 게 있는데, 이 껍질이 그, 아니, 그런 다음에 예전에 일 차 때 설명을 드린 바고, 지금은 이걸 해서, 어, 껍질을 다 벗겨야 되는데 잔털이 많거든요. 이것이 잔털이 지금도 나, 남아있지 않습니까? 잔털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잔털을 저는 깎기가 어려워서 이 불로 태웠어요. 불로 태우니까 괜찮더라고요. 그것도 아이디어인데, 불로 태우니까 이렇게 불빛이 불, 불을 먹어서 무늬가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것도 괜찮겠다 생각해서 타기도 잘 타고, 이 나무가 잘 타더라고요. 말르니까 뿌리를 불로 태워서 말리니까, 태우니까 깨끗이 타더라고요. 그리고 이 껍질을 벗길 때 어느 분이 이거를, 어, 조금 서리 맞이고 자리가 잡혔을 때 좀 새파란 껍질, 껍질이 있을 때 살짝 삶으라고 하더라고요. 삶으라고 하는데 제, 제 생각으로는 이 기른 것을 삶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 내내 말려서 이렇게 겨울을, 추운 겨울도 비도 맞고 눈도 맞고 말렸는데, 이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집에서 칼로 하나씩 벗기려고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칼로 벗기려고 보니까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이게 구석구석 다 벗겨야 되는데, 왜냐하면 구석구석에 손잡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손잡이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손잡이라고 만드는 거거든요. 어느 분들은 이게 서 있는 건데 이게 뿌리예요, 뿌리. 저는 뿌리를 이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뿌리를. 그래서 뿌리를 잘라준 것을 손질을 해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껍질을 벗길 때 칼로 벗기가 어려워서, 어려워서 제가, 어, 그리고 낫으로도 어렵고, 그래서 생각한 것이 그라인더, 그라인더를 생각했습니다. 그라인더로 쭉 벗겼습니다. 이렇게 대고서 쭉 벗기는 과정을 내가 안 찍었는데, 벗기다 보니까 이렇게 이거, 이거 보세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더라고요. 얘가 진짜 껍질이 이렇게 벗겨져요. 쉽게. 이거 삶으면은 껍질이 살짝 벗겨지면 깨끗하게 되더라고요. 깨끗하게 된 상태에서 어, 오일 스텐이라고 하죠. 오일 스텐, 목재용 오일 스텐, 목재용 오일, 오일을 칠하면은 어, 괜찮겠더라고요. 이 오일 여기 있지 않습니까? 예. 목재, 목재용 오일을 어, 제가 어, 이거는 어, raw linseed라고 해요. Raw linseed라고 하는데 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오일이 한 서너 가지가 되는데 얘를 칠하는 이유는 이제 곰팡이 안 쓸고 썩지 말라고 칠하는 겁니다. 예. 이것을 인터넷에서 구매하면은 쌉니다. 조그만 거. 큰 걸 필요 없으니까 뭐 한 말짜리 십 리터짜리는 필요 없으니까 조그만 걸 사서 어, 스폰지라든가 어, 휴지, 이 표면을 이걸 바를 때는 어, 바를 때는 표면을 깨끗이 해야겠죠. 깨끗이 한 다음에 사포질을 사포질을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휴지, 휴지를 가지고 물휴지 같은 거 아니면 좀 질긴 휴지 갖다가 저 식당용으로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싱크대에서 그런 것을 오일 스텐을 발라서, 저는 스펀지로 했거든요. 스펀지도 참 상당히, 상당히 좋더라고요. 스펀지에다 묻혀서 이렇게 바르시면 됩니다. 이것이 두 번 바른 겁니다. 두 번 바른 건데 제가 지금 나머지를 어, 바를까 말까 생각하는데, 이 오일 스텐을 바르는 이유는 썩지 말고 곰팡이 쓰지 말고 흠이 가지 말라고 바르는 거거든요. 썩으면은 벌레가 먹으면은 부러지니까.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안에 지금 이 안에 이 속을 일일이 다 파내지를 못했어요. 어? 안 파내고 그냥 하기 때문에 이 굳이 이 오일스텐을 안 발라도 그냥 쓰는데 무방할 것 같고, 안 바르고 써도 자체적으로 이렇게 무늬가 있잖아요. 이렇게 껍질 무늬라든가 이 옹이, 옹이 같은 무, 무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멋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만드는 걸 보고. 그래서 그냥 가져간 사람도 있어요. 본인들이 만들, 저기, 만들어 쓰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뿌리가 이쁘죠. 예. 이 뿌리를 살려서 개성 있게 다 뿌리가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손잡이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예. 나중에 구멍을 뚫어서 예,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상당히 가벼워요. 가볍고 지금 이것이 가장 얇은 건데, 이런 것은 얇은 건데 이게 강하더라고요. 이게 찰랑찰랑하니 부러지지가 않고. 예. 그리고 밑에, 밑에는, 어, 이제 흙을 이렇게 짚고 다니기 때문에 밑에가, 어, 갈라질 염려가 있으니까 밑에는, 어, 철물점에 가면은 마개가 있습니다. 마개라든가, 에, 좀 강한 알루미늄, 알루미늄 같은 걸로 된 그 테이프가 있거든요. 테이프를 저는 발릴, 바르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같이 갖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커도 자기 키에 맞게끔 이제 자르면 되는 거고, 이렇게 큰 것은 뭐 어디 올라갈 때는 우회를 짚는 게 아니라 밑에를 짚기 때문에 이렇게 짚고 올라가고, 예. 이렇게 올라가면 좀 찰랑찰랑 하거든요. 제가 만든 것 중에서 이것이 이제 가장 굵은 거. 예. 이건 모르고 처음에 뿌리를 잘랐더니 이렇게 모양이 안 나잖아요. 지금. 못이 없고, 없어가지고 별 개성이 없습니다. 이게 훨씬 멋있잖아요. 예, 이렇게 쭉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열 개, 열다섯, 스물, 스물다섯, 한 서른 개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삼십 개. 그래서 주변 사람들, 어르신들이라든가 그 지인들이 원하면은, 예, 몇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만드실 경우에는, 예, 명아주가 풀이 나면은 잘 옮겨 심어 갖고, 어느 분들은 어렸을, 어렸을 때 뿌리를 약간 휘어서 이렇게 올라, 기역자라든가 S자를 휘어서 유인을 해서 키운다고 하거든요. 퇴비 많이 주고 하면은 굵직하게 큽니다. 그래서 말려놓고 쓰면은, 어, 주변 사람들한테 서로 나누어주는, 나누어주고, 이렇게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꾸부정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 요즘에 또 산행을 많이 가니까 산에 가는 사람들도 하나씩 선물로 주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올해, 아, 이런 것은 아주 좋네요. 지금 지팡이가 딱, 예. 자리가 잡혔잖아요. 예. 무슨 뭐 용, 용머리처럼 뱀, 뱀처럼 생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서 올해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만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잘 만드셔서, 예, 지금까지 우리 바다별 농장에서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아주 유용한 정보 검색하셔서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